네, 안녕하세요. 리본공주의 마음입니다. 어, 일전에 어, 앞 시간에 베일 위에 그 화관하고 어, 꽃을 만드는 거를 제가 파라핀 입히는 것까지만 했어요. 시간이 많이 오버가 되고, 그리고 파리, 음, 파라핀 올릴 때는 어, 공기가 굉장히 어, 탁하기 때문에 마스크도 써야 되고, 모든 이제 창문이나 문을 오픈을 해놓고 작업을 해야 돼서 조금만 이제 불편한 상황이 있어서 파라핀 작업하는 것까지만 제가 이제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어, 화관을 쓰실 신부님이 머리 디자인을 이렇게 이렇게 하겠습니다고 연락이 와서 어, 핀으로 가는 걸로 이제 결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핀은 어, 큰 핀하고 어, 작은 핀을 가지고 이제 해달라고. 그래서 큰 핀은 머리가 이제 긴 머리가 아니에요. 그래서 어, 짧은 머리라서 이제 작은 핀으로 어, 가는 걸로 이제 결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어, 작은 핀으로 가는 걸로 어, 작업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앞 시간에 제가 파라핀 입히는 작업을 했죠. 그래서 이 꽃잎이 지금 파라핀을 그날 올렸던 그 꽃잎입니다. 그래서 이제 고정이 다 되고 다 말랐기 때문에 아, 이것을 제가 이제 어, 테이프 올리는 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이제 어, 보통 핀을 할 때는 흰 핀, 흰 테이프를 좀 많이 씁니다. 왜 그러냐 하면 머리에 이제 어, 웨딩이라 하면 이제 그 화이트 흰색으로 하는 걸로 이제 다들 이제 알고 계시기 때문에 아, 모든 거는 이제 화이트로 마무리 짓는 걸로 어, 제가 이제 가닥을 잡았습니다. 그래서 어, 어떤 꽃잎을 가느냐에 따라서 테이프 색깔은 다양하게 쓸 수가 있습니다. 본인이 선택하시도록 하시고, 이게 이제 그날 파라핀 작업해 놨던 그 꽃잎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어, 꽃잎이 조금 큰 걸 제가 시연을 했기 때문에 이거는 제껴 놓고 작은 꽃잎 만들어 놓은 거를 가지고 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지난 시간에 그 진주하고 꽃잎하고 올려놓은 거를 제가 이제 마무리를 해서 가는 걸로 제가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하나의 핀을 제가 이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많은 핀을 올라가는 게 좀 무게감이 있어서 이걸로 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다가 글루건을 이렇게 올려주시고 조금 이제 건조가 되고 난 이후에 꽃잎을 올려주세요. 꽃잎을. 이게 파라핀을 올리는 꽃잎은 조금 무게감이 있어요. 그래서 건조되는 시간이 있기 때문에 조금 이제 시간이 다른 꽃보다는 많이 소요가 되신다고 생각을 하세요. 이렇게 왔습니다. 이렇게 와서 한 번 더 뒤쪽으로 앞쪽으로 왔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왔으면 이렇게 오셔 이제 온, 왔는데 이거를 어떻게 처리를 할 것이냐. 한 번 더 앞쪽으로 이렇게 왔습니다. 오셔서 여기에다가 고정을 글루건으로 한 번 더 고정을 해주세요. 여기에다가. 그래서 이게 지금 어, 건조가 되고 나면 이 부분을 이제 커팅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부분을 예, 이렇게 올라가겠습니다. 이게 이제 머리 위쪽에 중앙 부분에 이제 메인으로 올라갈 겁니다. 올라가서 어, 제일 가운데에 하관 쪽으로 어, 올려질 겁니다. 그래서 이거는 건조될 때까지 잠시만 어, 두시고 어, 이 꽃잎을 이제 어떻게 올릴 건지 이제 우리 선생님들이 궁금해 하시는데 이걸 양쪽으로 이렇게 잡으셔요. 어, 이 메인이 가운데에 가고 양쪽으로 이렇게 올라갈 겁니다. 그래서 어, 이 새송이가 메인의 꽃하고 연결이 되도록. 그래서 이게 지금 어, 한 번 더 이렇게 잡아서 어, 이 부분에다가 글루건을 고정을 해주세요. 안 그러면 풀리게 됩니다. 다른 그 이게 중심을 잡을 수 있는 고정되는 게 없기 때문에 그 부분을 이제 고정을 해주시고, 이게 지금 어, 이쪽에 왼쪽 편에 있을 거예요. 그러면 이거는 이런 식으로 가야 되겠죠. 오른쪽으로 이런 쪽으로 갈 겁니다. 이거 가운데 이렇게 어, 이거는 이쪽으로 이렇게 갈 겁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저거하고만 똑같게 글루건을 여기다 고정을 해주세요. 예, 건조가 되도록 조금 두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가 어, 건조가 됐어요. 이 부분을 커팅을 해주시고 예, 마무리를 해주세요. 이거는 지금 화보 어, 우리 그 저기 앨범 만들 때 화보 촬영할 때 이 꽃잎을 쓰면 굉장히 화려하고 이쁘게 나옵니다. 이렇게 이제 가운데 메인이 꽃이 완성이 됐어요. 그 다음에 이제 어, 이거는 오른쪽으로 이렇게 갈 거예요. 이렇게 가겠습니다. 음. 이렇게 왔어요. 한 칸, 두 칸, 한 칸, 두 칸에다가 글루건을 올려주세요. 이게 비스듬히 올리세요. 네, 뒤쪽으로 갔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있는 여기도 글루건을 올리겠습니다. 이렇게 왔어요. 이쪽 제일 이쪽에 있던 부분은 어, 이쪽에서 이렇게 넘어가지 않고 뒤쪽에서 이렇게 왔어요. 그죠? 그리고 이거 이쪽에 있는 이 부분은 앞쪽에서 뒤쪽으로 뺐어요. 그래야지만이 이 꽃송이가 흔들리지 않고 고정이 됩니다. 그래서 그거를 생각하시고 어, 올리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어, 끈은 여기 와이어에 들어있는 어, 끈 중에 이거는 그대로 끝까지 가도록 두세요.
그래야지만이 옆에 있는 이 큰 꽃들이 흔들리지가 않습니다. 그대로 일자로 이대로 가도록 그대로 두세요. 그러면서 이 꽃잎을 이제 올리겠습니다. 이렇게 이걸 앞으로 가도 되고 어, 위에서 올려도 됩니다. 그런데 위에서 올리는 게 더 꽃송이가 더 이쁘게 나와요. 이렇게 가겠습니다. 그래서 한 번 더 바깥쪽으로. 예, 어, 글루건, 글루건으로 고정을 하는 거는 흔들리지 않게끔 고정을 하는 거니까 꼭 명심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여기에 글루건을 올려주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꽃 다섯 송이 올랐습니다. 이렇게 이 꽃은 이 꽃대 줄기 쪽에 꽃대는 그대로 두시고 여기에 있는 거를 글루건을 다시 한번 고정을 해주세요. 예. 예, 이렇게 왔습니다. 이 꽃이 지금 어, 신부 머리 앞쪽으로 올 거예요. 이마 쪽으로. 어, 그래서 이게 지금 어, 우리가 생각했을 때 어, 우리가 신부를 보고 있을 때는 이게 지금 오른쪽이에요. 이렇게. 그죠? 그리고 이렇게 놓고 싶다 그러시면 어, 방향을 또 바꾸시면 되겠죠. 이렇게 갈 거예요. 우리가 봤을 때. 그러면 이 꽃송이가 옆으로 이렇게 기울어져서 이렇게 감싸는 역할을 하는 거예요. 새송이가. 그죠? 예, 그래서 이거는 지금 건조가 될 때까지 잠시 옆으로 빼두겠습니다. 이거 방향을 잘 잡으셔야 돼요. 이거는 또 이쪽으로 올 거니까 꽃 새송이가 이쪽으로 와야 되겠죠. 그죠? 예. 이거는 지금 이쪽으로 왔죠. 이쪽으로 앉았어요. 그럼 이 꽃은 이쪽으로 가는 거예요.
예, 꽃잎 위쪽에 꽃을 글루건을 쏘아서 고정을 해주세요. 두 번째 와이어를 뒤쪽으로, 뒤쪽으로 보냈습니다. 이게 와이어가 들어있기 때문에 꽃 방향은 본인들이 보내고 싶은 대로 보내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왔어요. 좋습니다. 그 다음에 이 꽃을, 나머지 꽃송이를 위에 올리겠습니다. 앞쪽에다 올려도 되고 뒤쪽에도 올려도 괜찮습니다. 본인이 올리고 싶은 대로 올리시면 돼요. 이렇게 올리셔도 되고 뒤쪽에도 오셔도 되고, 뒤쪽에서 올리겠습니다. 이렇게 올렸습니다. 여기에 있는 메인 와이어는 그대로 두시고 마지막 꽃 올리시면 되겠습니다.
예, 이렇게 올라오겠습니다. 이게 지금 앞쪽으로 와야 되죠, 그죠? 꽃이. 예, 이렇게 앉혀질 거예요. 이런 모양으로, 이런 모양으로 이제 머리에 올려지게 됩니다. 그래서, 어, 이 새송이, 새송이는 양 가장자리로 나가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거 건조를 조금 시켜야 되니까 조금 두시고, 이거는 지금 다 건조가 됐어요. 그래서 이 부분을 예, 이렇게 해서 마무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이렇게 갈 거고요. 이렇게, 이렇게 가겠습니다. 이제 꽃 잎은 앞쪽으로 살짝 기울여 주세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들어가게 됩니다. 신부 쪽에 머리에 이렇게 올라가게 될 거예요. 그래서 이게 지금 머리, 어, 위쪽에 헤어 쪽에, 어, 고정을 하실 때는, 어, 핀을 이제 실핀으로 고정을 살짝 살짝 해 주시겠죠, 그죠? 예. 그래서 이 메인은 머리 이제 저 정수리 쪽으로 올라갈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들어가고, 그 다음에 이제 이쪽 부분에는 베일을 고정하는 핀이 이제, 어, 올라가게 됩니다. 그 핀은, 어, 이 꽃으로 해서 마무리를 지을 거예요.
이걸로. 그래서 이쪽에 이제 어, 베일 고정핀, 저쪽에 이제 베일이 어, 있게 되겠죠. 그리고 이건 앞쪽에 어, 얼굴 쪽에 하관으로 들어갔을 때 어, 올려지게 되는 꽃이겠습니다. 네. 어, 좋아요, 구독 꼭 부탁드리고요. 어, 마지막으로 어, 세트가 될 수 있는 이거는 이제 고정핀으로 올라가는 거를 다음 시간에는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